충남경찰의 최신 소식을 알아보는 충남경찰 리포트입니다. 먼저 충청남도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충남 전체 인구는 약 이백십이만 명이며 그중 육십오 세 인구는 약 사십만 명으로 전체 인구 대비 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급격한 고령화와 함께 부각되고 있는 노인 안전 문제. 최근 삼 년 평균 노인 교통사고 사망자는 약 백오십팔 명으로 전체 교통사고 사망 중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경찰과 행정기관은 노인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교통시설에 대한 투자와 단속을 지속적으로 추진했으나 교통안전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과 홍보활동까지 행정력을 집중하기엔 현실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충남경찰청에서 충청남도 교통안전지도사협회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회원 모두가 교통안전사고 줄이기에 솔선수범해 우리 충청남도가 교통안전으로 더 행복한 그런 도가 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충남 지역에 이런 교통안전지도사 협회가 있어서 정말 어떻게 보면 부럽고 어, 이런 시민단체가 계속 나와서 우리 노인 교통사고 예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충청남도 교통안전지도사협회는 전문교육을 이수한 전직경찰관이나 퇴직교수, 전문 강사 출신 육십오 명으로 구성되어 현재 교통약자를 대상으로 교통안전교육 및 홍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의 생각과 행동을 잘 이해하고 사회 경험이 풍부한 연령층인 협회 회원들이 마을회관 등에 직접 방문하여 소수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반복적 안전교육을 제공함으로써 교통약자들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노인들이 교통안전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충남경찰은 연구모임 운영 및 현직 교통강사 지원, 그리고 교통안전 교육자료 제공을 통해 더욱 전문화된 인력을 양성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충남경찰은 다양한 단체들과 협력해 우리 지역 실정에 맞는 대책을 추진하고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